금, 어디에서 가장 많이 거래될까요? 세계 금거래의 양대 축은 런던과 뉴욕입니다. 먼저 런던 금시장, 여기는 실물 금거래의 중심지입니다. 은행, 정제소, 광산업체가 모여서 런던 금 고시가를 기준으로 전 세계 금값이 결정되죠. 반면 뉴욕 상품거래소는 선물거래의 중심입니다. 실제 금을 주고받기보다 미래의 금 가격에 베팅하는 금융거래가 대부분입니다. 여기에 스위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스위스는 세계 금괴 재가공의 약 칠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금 세탁소 같은 곳입니다. 전 세계에서 들어온 금괴를 다시 녹여 순도를 맞추고 런던, 뉴욕 기준에 맞는 형태로 만들어 내보냅니다. 런던은 큰 사이즈의 금괴를 주로 거래하고 뉴욕은 작은 사이즈의 금괴를 중심으로 거래하기 때문인데요. 결국 런던과 뉴욕에서 거래되는 상당수 금은 스위스를 거쳐 탄생한 거죠. 정리하면 스위스가 금을 가공하고 런던이 실물 거래를, 뉴욕이 선물 거래를 주도하는 구조입니다. 이 세 곳이 움직이면 전 세계 금시장이 요동치죠.